네, 안녕하세요. 박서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 역시도 일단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. 좋은 일에 함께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마음이 굉장히 포근해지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오늘 새벽까지 촬영을 하다가 이렇게 아침에 왔는데 앞서 말씀해 주신 대로 저는 첫눈을 맞으면서 <laughs> 촬영을 했거든요. 엄청나게 많이 춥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추운 날씨에 이런 또 행사를 통해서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에게 다시 한번 관심을 가지는 계기가 되는 그런 자리였으면 하고요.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우선 뭐 뜻깊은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. 네. 좋은 행사라 아주 마음이 좀 따뜻해지네요. 온에어로 따뜻한 겨울 맞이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MBC 모델 정해인입니다. 이렇게 따뜻한 겨울 그리고 포근한 서울을 만드는 뜻깊은 행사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정말 너무 기분이 좋고요. 이번 행사를 계기로 저도 주변을 돌아보고 또 관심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저도 지금 온에어를 입고 있는데 정말 따뜻합니다. 예. 온에어로 인해서 이번 추운 겨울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